아, 이거 찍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 네.
네.
저희
어, 어, 또 뭐 멘트를 계속 치는 건가요? 아니면은 그냥 아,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걷겠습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laughs> 긴장되시나요?
네. 야구를 조금 옛날에 좀 하긴 했었는데, 예, 개콘에서도 뭐 가끔 했었고.
어,
야구 할 때 포지션 어떤?
포지션 그냥 선배들이 시키는 대로. 야, 너 저쪽 가. 그러면 예? 하고.
십이 번은 무슨 뜻이에요?
십이 번이요?
등번호.
등번호요?
네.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십이 번이요?
조심해서 하고.
오일이.
어, 오.
오일이.
아니, 오늘 시구 들어오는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재학 선수님.
아, 네, 네. 아, 네, 아, 안녕하십니까? 네. 아, 아유, 아유, 예, 예, 예.
잘 보고 있습니다.
잠깐만, 이거 몸을 풀어야 돼.
예전에 야구를 해보셨어요?
아,
아니, 개콘 야구팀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하고 공 한번 뿌려볼까요? 근데 우리는 이제 또 이제 던진다라기보다는 이제 선수들은 이제 뿌린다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어, 일단 그냥 한번 해보실까요?
네. 아, 네.
네.
어디, 어, 어, 거리가 이 정도인가요?
거리가 한 요, 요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네. 오.
네.
배우실 필요 없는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러니까 잡는 거, 잡는 것도 잘하시고 이제.
땅볼로 한번 딱 주시겠어요? 한번? 네. 땅볼로 딱 하면은, 네, 딱 하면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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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오. <laughs> 시구 말고 내야수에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원래는 이게
투수처럼 그냥 보고, 네. 낸 다음에 들고, 네.
네.
다리 들고, 둘, 다, 예. 어우. 뭐, 예, 그렇게만 하시면은.
사이드 한번 까불어 볼게요.
아. <laughs>
아, 옛날에 그냥 막 어릴 때 제가 까분다고 연습했었는데
오.
이게 뭐,
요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어,
저도 좀 사이드암 스로라 가지고, 예.
아, 그래요? 어.
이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이러면 안 되잖아요.
어우, 예. 이러면은 이제 상대 타자한테 맞으면 이제, 예.
그죠? 그쵸? 안 까불겠습니다. 이게 원래 예전에
예, 그 정도로 하면 괜찮은데 이걸
음, 너무 세게만 안 던지면은, 네.
세게 던지려니까 이제 늦어서 빠지거든요. 팔이. 예.
맞아요, 맞아요.
가볍게 그냥 해가지고. 오.
진지하게.
어, 이 정도 하면은 뭐 충분하죠.
지금이 한 백십 킬로미터 정도 됐죠?
방금 본 거예요?
예. 아닌가요?
십 킬로미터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요 정도 하면은 한 백 킬로미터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이런 느낌. 아, 요게 백 킬로미터.
예. 힘들어하시면 안 돼요. 정확한 게 더 중요해가지고.
네.
뭘, 아, 오케이.
요 정도?
나이스. 어우.
오케이.
지금 베스트. 어우, 나이스.
오, 잘 던진다. 그러니까 공 끝이 딱 살아있잖아요. 그죠?
지금 딱, 지금 아까 말씀하신 뿌리는 딱 throwing이 나오고 있어요.
네. 네. 이게 힘은 빼지만 약간 네.
그렇죠. 예. 그냥 공만 던지면 좀 심심하시니까 예전에 이제 사인을 많이 받잖아요.
네. 네, 네.
요즘에 이제 PitchCom이라 해가지고 투수들 소리로 좀 많이 들리거든요.
네. 어, 예, 예.
살짝 퍼포먼스를 하자면 안 들리는 척 한 다음에 글러브로 살짝 귀 쪽을 이렇게 좀 막아서 좀 들으려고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한 다음에 해서 그냥
네. 그러면은 어, 이렇게 하고 하다가
하다가 안 들린, 안 들리는 것처럼 하다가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아, 오케이, 예, 그렇죠. 예. 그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저희 타자들이 이제 안타 치거나 뭐 이루타 치거나 나가면은 이제 벤치 쪽에다가 세리머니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거든요.
네. 네. 이렇게 이렇게.
예.
아, 벤치 쪽에다가.
예.
아, 그러면은 하고 나서 던지고 나서 약간
하고 나서 뛰고, 어우, 그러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땀이 나네요.
파이팅 하십시오.
아유, 예, 알겠습니다. 하고 다른 거는 어, 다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승요가 되겠습니다. 엔씨 다이노스의 승리의 요정 우일영이 되겠습니다. 짜스!
자, 이어서 오늘 경기 승리호 시구가 있겠습니다. 오늘 승리호 시구는 팔월 이십삼일부터 구월 일일까지 부산 제일경기를 열리는 부산 국제 코미디 페스티벌에 출연한 우일이형, 네, 개그맨 이우일 씨가 수고해 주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활발한 퍼포먼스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일이 엔씨 다이노스 응원하러 와쪄요. 짜스 짜스 에이 짜스 짜스 에이 짜스 승리의 짜스입니다. 자, 부산 국제 코미디 페스티벌은 아시아 최초 최대 국제 코미디 페스티벌로 국내외 코미디언들이 선보이는 공연과 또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는 축제의 장이라고 합니다. 이월 씨도 출연을 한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과 네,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개그맨 임우일 씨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옆에 마산 야구장에서요.
아, 마산에서? 아, 선수 이름이 어떻게 돼요?
김진호 선수요.
김진호 선수.
네.
어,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아, 재활 중이시라고.
아, 너무 제가 팬이어가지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어, 왜 이렇게 잘생기셨어요?
아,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배, 배우 하셔도 되겠는데, 진짜 너무 잘생기셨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어디, 어디 다치신 거예요?
아, 저는 팔꿈치 수술해가지고. 네.
아, 아, 투수, 투수시구나.
네네네.
아, 아이고, 아유, 그 꼭 빨리 저 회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꼭 시구 짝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꼭 승리의 요정이 되겠습니다.
아, 네.
짜스!
감사합니다. 짠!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